일막 노년의 빈곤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뉴스리얼에서는 시니어의 빈곤, 그 오래된 문제를 새로운 시선으로 다뤄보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가난은 나이 든 사람들의 이야기다. 하지만 이제 그 말은 틀렸습니다. 이제 가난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노년의 빈곤은 단지 끝이 아니라 젊은 세대로 이어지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65세 이상 노인 빈곤율은 OECD 국가 중 1위, 약 40%가 평균 소득의 절반도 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구조가 한 세대의 생을 어떻게 소모시키는지를 보여주는 현실입니다. 한때는 자녀를 위해 희생하던 부모 세대가 이제는 자녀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홀로 생존을 감내해야 하는 시대. 문제는 그 고립된 생존의 현실이 젊은 세대의 미래 예고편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아직 괜찮다. 하지만 그들의 삶도 점점 닮아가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불안정한 주거, 퇴출로 시작하는 사회 진입. 예전엔 부모가 자식의 미래를 걱정했지만 지금은 자식이 부모의 노후를 걱정하고 동시에 자신의 미래까지 불안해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노년의 가난이 세대의 마지막이 아니라 청년의 출발점에 그림자를 드리우는 구조. 이것이 오늘 우리가 다룰 현실입니다. 빈곤은 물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것이 전가처럼 작동합니다. 자산이 없는 세대는 다음 세대에게 부를 물려주지 못하고 그 자리는 빚과 불안으로 채워집니다. 부모가 가난하면 자식도 가난하다. 이 문장은 불편하지만 지금 한국의 현실입니다. 더 이상 노년의 빈곤을 그들의 문제라 말할 수 없습니다. 그건 곧 우리의 미래 보고서이기 때문입니다. 노인은 오늘을 버티고 있고 청년은 내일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두 세대가 마주보지 않는 한 그 사이의 시간은 점점 더 가난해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가난은 정말 나이 들면 오는 걸까? 아니면 사회가 세대를 따라 흘러내리는 걸까? 이 질문이 오늘 뉴스리얼의 시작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난이 어떻게 세대를 넘나드는지, 그 구조 속에서 어떤 희생이 반복되는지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한 가지 묻고자 합니다. 노인의 가난은 누구의 책임인가? 그리고 청년의 불안은 어디서 비롯되었는가? 희망 미래 없는 현재 청년 세대에 전이된 가난의 구조. 이제 시니어의 가난이 어떻게 젊은 세대의 현실로 옮겨가고 있는가를 살펴봅니다. 가난은 단절되지 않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세대를 따라 조용히 이어집니다. 한국의 청년 세대는 역사상 가장 교육받은 세대이지만 동시에 가장 불안한 세대이기도 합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30 청년의 약 절반 이상이 불안정 고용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정규직보다 계약직이 많고 직장보다 플랫폼이 일터가 되었으며 노동의 지속성보다 생존의 순발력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불안의 근원은 단지 경제에 있지 않습니다. 그 뿌리는 바로 부모 세대의 빈곤 구조입니다. 한국의 많은 중장년층은 퇴직 이후에도 자녀의 생활비와 대출을 함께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노년층은 노후를 지키지 못하고 청년층은 미래를 설계하지 못합니다. 세대가 서로를 지탱해야 하지만 이제는 같이 가라앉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한때 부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나보다 나은 삶을 살아라. 하지만 지금은 우리 모두 버티자. 이게 한국 가정의 새로운 대화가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의 첫 시작은 빚입니다. 등록금 대출, 전세 대출, 생활비 대출. 이 세 가지가 평균 청년의 인생 출발선입니다. 반면 부모 세대는 퇴직금으로 빚을 갚거나 노후 자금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결국 한 세대의 부채가 다음 세대의 불안이 되는 구조입니다. 청년들은 이제 미래의 노인이 아니라 현재의 가난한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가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저 익숙할 뿐입니다. 이 구조 속에서 가장 큰 상처는 희망의 감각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노력하면 된다는 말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 성실함이 성취로 이어지지 않고 노동이 존중받지 않으며 시간을 쏟아도 기회는 오지 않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열심히 살아도 가난하구나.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스템이 만든 세대형 빈곤 구조입니다. 한국 사회는 세대 간 부를 연결하지 못했고 그 결과 세대 간 가난이 복제되고 있습니다. 노인의 가난이 청년의 현실이 되고 청년의 피로가 미래의 빈곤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누가 이 세대의 무게를 대신 칠 것인가? 시니어는 이만하면 살았다라 말하지만 청년은 이만큼 살아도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세대 간의 온도 차가 아니라 세대 간의 생존 격차입니다. 이제 빈곤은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시대 전체의 피로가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노년이 가난하고 청년이 불안하다면 그 사회는 이미 늙은 것입니다. 다음 막에서는 이 가난이 어떻게 구조적으로 재생산되고 있는지, 즉 제도와 시장 그리고 사회문화의 삼중고를 현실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난은 세대를 넘나드는 방식으로 우리를 닮아갑니다. 산막 보이지 않는 벽, 가난이 세대를 복제하는 구조. 산막은 한 가지 불편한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왜 가난은 세대를 건너뛰지 못할까? 시간이 흐르고 사회가 발전했는데도 한국의 빈곤 구조는 여전히 닮아 있습니다. 단지 형태만 바뀌었을 뿐.
본질은 여전히 같습니다. 빈곤이 세대를 복제하는 이유. 그 첫 번째는 제도의 벽입니다. 한국의 복지 시스템은 가난해진 사람을 구제하기보다는 가난해지기 직전의 사람을 놓칩니다. 청년은 부모 소득 때문에 복지 사각지대에 걸리고 부모는 자식의 부양 의무로 지원을 받지 못합니다. 이른바 부양의 사슬이 세대를 동시에 묶습니다. 결국 한쪽이 무너지면 함께 무너지는 구조. 이건 가족이 아니라 세대 단위의 부채 연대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노동의 구조입니다. 한국의 노동시장은 여전히 나이에 따라 기회가 줄어드는 구조로 움직입니다. 시니어는 일하고 싶어도 일할 자리가 없고 청년은 일하고 있어도 미래가 없습니다. 한쪽은 퇴직 후 생존의 노동, 다른 한쪽은 퇴직 전 생존의 경쟁. 결국 둘 다 노동을 통해 삶을 유지하지만 노동이 삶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세 번째는 주거의 벽입니다. 주거는 이제 자산이 아니라 세대를 가르는 경계가 되었습니다. 부모 세대는 이미 오른 집값을 감당하지 못하고 청년 세대는 처음부터 집을 가질 수 없는 구조로 출발합니다. 서울의 평균 전세금은 지방의 아파트 한 채 값과 맞먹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은 독립 대신 동거를 택하고 부모 세대는 은퇴 대신 지속 근로를 선택합니다. 세대 간의 주거는 분리되지 않고 가난과 책임이 함께 상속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조를 굳히는 건 문화의 벽입니다. 한국 사회에는 여전히 가난은 개인의 탓이라는 시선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빈곤을 숨기고 도움을 요청하지 못한 채 침묵합니다. 가난은 죄가 아닌데 가난하게 사는 건 부끄럽다고 여겨집니다. 이 침묵이 바로 세대 빈곤의 가장 단단한 벽입니다. 그렇게 세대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채 반복됩니다. 부모는 우리 땐 더 힘들었다고 말하고 자식은 지금은 길이 없다고 답합니다. 하지만 두 말 모두 사실입니다. 단지 시대의 조건이 달라졌을 뿐 가난의 본질은 똑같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가난은 사건이 아니라 환경이 되었습니다. 가난 속에서 태어나 가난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다시 다음 세대를 낳는 구조. 이건 개인의 실패가 아닙니다. 사회가 만든 재생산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렇게 묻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 순환의 고리를 끊을 것인가? 정부도 기업도 제도도 아직 아무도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경제 정책이 아니라 존재 존엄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막에서는 이 절망의 구조 속에서도 서로를 지탱하려는 사람들, 즉 가난을 연결이 아닌 연대로 바꾸는 시도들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빈곤은 숫자가 아니라 관계 붕괴에서 시작됩니다. 사막 연대의 조용한 회복, 가난을 버티는 인간들. 이제는 그 절망의 구조 속에서도 묵묵히 서로를 지탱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우리가 자주 놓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가난은 개인의 문제로 보이지만 그 안에는 언제나 관계가 있습니다. 서울의 한 다세대 주택 2층, 정년 퇴직 후 배달일을 하는 60대 남성이 퇴근길에 들러 따뜻한 도시락을 사갑니다. 그 도시락은 본인을 위한 게 아니라 같은 건물 1층에 사는 20대 청년에게 건네집니다. 그 청년은 취업 준비 중입니다. 둘은 이름도 과거도 모릅니다. 하지만 퇴근길 인사와 도시락 하나가 이 도시의 마지막 온기를 지켜냅니다. 가난은 차갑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따뜻함으로 버팁니다. 누군가는 작은 일을 나누고 누군가는 웃음을 나눕니다. 이건 제도나 정책이 만들 수 없는 일입니다. 인간만이 할 수 있는 회복의 방식입니다. 지금 한국의 여러 도시에서 시니어와 청년이 함께 일하는 세대 협업형 카페, 공유 부업, 공동 작업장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 공간들은 돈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소속감을 되돌려주는 장소입니다. 사람은 돈보다 의미로 버팁니다. 이 단순한 진실이 오늘 우리 사회가 잊은 가장 오래된 기술입니다. 어느 70대 할머니는 무료 급식소에서 청년들에게 밥을 퍼주며 말했습니다. 내가 밥은 못 사줘도 밥은 퍼줄 수 있잖아. 그 말은 단순한 따뜻함이 아니라 존엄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녀는 가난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세상보다 조금 더 인간적이었을 뿐입니다. 이 시대의 연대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그건 작은 눈맞춤, 짧은 대화, 그리고 서로의 피로를 인정하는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괜찮아요. 나도 힘들어요. 이 말 한마디가 피로한 사회의 언어를 바꾸는 첫 문장입니다. 가난은 숫자로 표현되지만 희망은 관계에서 태어납니다. 서로의 이름을 기억하고 서로의 시간을 나누는 순간 그곳에 사회가 다시 피어납니다. 이건 제도가 주는 복지가 아니라 인간이 만들어내는 복원력입니다. 한국 사회의 가장 깊은 상처는 세대 간의 단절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상처를 치유할 힘 역시 세대 간의 이해 속에 있습니다. 시니어는 청년의 불안을 이해하고 청년은 시니어의 외로움을 이해할 때 비로소 그 둘은 문제가 아니라 서로의 해결책이 됩니다. 연대는 거창한 구호가 아닙니다. 그건 생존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그리고 지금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이 서로의 하루를 버티게 하고 있습니다. 가난은 제도가 만들었지만 버티게 하는 건 언제나 인간이었다. 다음 막에서는 이 연대의 불씨가 어떻게 세대 전체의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즉 가난의 사회를 넘어 회복의 사회로 가는 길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막 회복의 구조, 세대 전체가 다시 설 수 있는 길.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가난을 없앨 수는 없더라도 함께 일어설 수는 없을까? 이 질문이 지금 한국 사회가 던져야 할 가장 현실적인 희망입니다. 가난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삶의 구조가 불균형해진 결과입니다. 그래서 해법 또한 단순한 복지나 지원금이 아닙니다. 이제는 사회의 시스템 자체를 필요한 생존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인간 회복 구조로 바꿔야 합니다. 첫 번째 회복의 축은 일의 재정의입니다. 지금까지의 노동은 생존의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존엄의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시니어는 여전히 일할 수 있고 청년은 아직 배워야 합니다. 이 두 세대가 서로의 결핍을 채우는 구조를 만들면 노동은 단순한 교환이 아니라 세대의 순환이 됩니다. 예를 들어요. 시니어의 경험을 교육 콘텐츠로 전환하고 청년의 기술이 그것을 플랫폼화한다면 그건 새로운 형태의 공유 경제이자 공존 경제가 됩니다. 두 번째는 세대 간 연대 시스템입니다. 지금의 사회는 세대를 경쟁시킵니다. 하지만 진짜 회복은 세대를 연결시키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시니어가 청년의 멘토가 되고 청년이 시니어의 디지털 도우미가 되는 구조. 이건 기술 이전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이런 교류는 복지 비용을 줄이고 서로의 외로움을 덜어줍니다. 한국 사회가 진짜 늙지 않으려면 나이보다 세대의 연결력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삶의 리듬을 회복하는 제도입니다. 한국의 복지는 여전히 단기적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삶은 길고 그 속도는 느립니다. 따라서 복지는 단순 지원이 아니라 생애 전환을 돕는 구조로 바뀌어야 합니다. 퇴직 후의 재교육, 일살 병행 가능한 근로 시스템, 그리고 가족이 아닌 사회가 돌보는 연대 복지. 이건 단순히 정책이 아니라 시대의 생태계 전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회복의 길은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어려운 것, 서로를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누군가를 돕는다는 건 그 사람을 바꾸는 일이 아니라 당신이 아직 사회 안에 있다는 신호를 주는 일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신호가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가난은 숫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회복은 감정입니다. 정책은 돈으로 시작되지만 회복은 사람으로 완성됩니다. 노년의 가난도, 청년의 불안도 결국 같은 인간의 피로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피로를 줄이는 사회가 결국 부유한 사회다. 다음 막에서는 이 여정의 마지막 이야기, 존엄의 선언 빈곤을 넘어 인간으로를 통해 우리가 왜 여전히 희망을 이야기해야 하는지 전하겠습니다. 육막 존엄의 선언, 가난의 시대에서 인간의 시대로. 이 긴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다시 확인합니다. 가난은 개인의 실패가 아닙니다. 그건 사회가 잊어버린 존엄의 체계가 무너진 결과입니다. 한때 우리는 이렇게 믿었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잘 살 수 있고 성실하면 보상받을 수 있다고. 하지만 지금 그 믿음은 조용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문제는 가난 그 자체가 아니라 가난을 부끄럽게 만든 구조입니다. 누군가는 월세를 내기 위해 일하고, 누군가는 가족을 위해 다시 일하고, 누군가는 단지 내일이 무서워서 일합니다. 노동이 삶의 존엄을 지켜야 하지만 지금의 노동은 종종 존엄을 대가로 치르는 일이 되었습니다. 존엄이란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져야 할 존재의 권리입니다. 그건 부유함이 아니라 존중의 문제입니다. 가난해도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 사회, 늙어도 쓸모 있다고 느낄 수 있는 사회, 이 두 가지가 동시에 가능할 때 그 사회는 진짜 성숙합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거칠고 길은 멀고 구조는 단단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인간은 서로를 인간으로 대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상이 아닙니다. 생존의 방법이자 미래의 조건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단 하나입니다. 존엄은 제도가 주는 게 아니라 인간이 서로에게 허락하는 것이다. 가난은 막을 수 없어도 존엄은 지킬 수 있습니다. 그 존엄이 남아있는 한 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가난을 극복의 대상이 아니라 성찰의 스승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가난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무엇으로 사람을 평가하는가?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다시 인간이 됩니다. 이제 뉴스리얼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세대가 달라도 인간은 같다. 가난이 나누지 못한 것을 존엄이 다시 이어줄 것이다. 가난의 시대는 지나갑니다. 이제 인간의 시대가 시작됩니다.